안녕하십니까. KBS TV 특강 박현선입니다. 올해는 인류 최초의 우주비행사 유리 가가린이 우주에서 지구를 내려다보며 지구는 푸르다는 말을 남긴 지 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그리고 올 여름이면 우주공항이 미국의 뉴멕시코주에 완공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본격적인 우주시대가 열리는 셈인데요. 본격적인 우주시대를 앞두고 이번 주 TV 특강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내용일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수많은 에스에프 소설이나 영화에 수시로 등장하는 화성. 그렇다면 왜 굳이 화성일까? 그 해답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 바로 천문학이다. 수금지와 목토 천해, 고리타분한 행성암기가 아닌 문화와 역사, 과학이 공존하는 우리 태양계 행성 탐험. 한국천문연구원 박석재 원장이 안내하는 지구의 이웃 행성들에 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 지금 함께 만나보자.
네, 오늘도 박석재 원장님 모셨습니다. 한국천문연구원을 이끌고 계신데요. 한국천문연구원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예, 한마디로 제 국립천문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별과 우주를 연구하고 관측하는 곳입니다.
네. 음, 어, 그곳을 이끌고 계신데 오늘 이제 강연 제목을 화성으로 선택해 오셨어요.
예, 예.
많은 별들 중에서 화성을 선택하신 이유 어떤 것이 있을까요?
예. 그 인류가 그 역사를 통해서 참 화성을 짝사랑했어요. 화성에는 정말 화성인이 있느냐, 뭐 끊임없이 질문하고 그랬거든요.
음, 네.
근데 이제 제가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한마디로 화성이 지구와 비슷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 오늘 그렇게 해서 화성을 중심으로 태양계를 좀 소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어. 네, 우리 화성, 우리가 짝사랑해왔던 화성에 관한 강의 힘찬 박수로 청해 듣겠습니다.
천문학에서 다루는 시간과 공간은 우리 상식적인 세계보다 훨씬 큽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태양계를 얘기할 텐데요. 사람들이 의외로 태양계를 좀 깔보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태양계는 좀 작다고 생각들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학교에서 공부를 해서 뭐 은하계도 있고 뭐 이런 걸 다 아시니까. 근데 어, 태양계도 생각보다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 우리 달까지는 빛이, 빛의 속도로 일 점 이 초면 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빛이 일 초에 약 삼십만 킬로미터를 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지구 일곱 바퀴 반 돈다고 표현하는데 예, 달까지는 일 점 이 초면 가는데 예를 들어 화성, 화성만 해도 그게 이렇게 몇 초 만에 가질 않습니다. 그래서 그 잘못된 그 아이들 그 이런 거 보면은 여기는 저 지구다 화성 나와라 그러면 여기 화성 기지다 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를 해요. 근데 그거 안 됩니다. 그거 불가능합니다. 예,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건 아시죠? 그 우리가 해로부터 태양으로부터 지구까지는 빛의 속도로 약 팔 분 걸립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팔 분을 기준으로 좀 얘기할 텐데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화성 같은 경우는 어 거리가 약 일 점 오 배 됩니다. 그러니까 한 십이 분 정도, 그러니까 화성이 가장 접근했을 때 약 한 십이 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공간이 생각보다 크다. 그 다음에 우리 태양계와 같은 다른 태양계, 즉 우리 태양이라는 별로부터 밤하늘에 보이는 무별 중에 다른 별까지 거리는요, 빛의 속도로 몇 년씩 걸립니다. 근데 우리가 하루에도 텔레비전에서 몇 번씩 어떤 장면을 보냐면 별들이 막 이렇게 뒤로 지나가는 장면 보잖아요. 별들이 이렇게 가로수처럼 막 뒤로 지나가요. 예, 그거는 광속 로켓을 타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별과 별까지 거리가 빛의 속도로 몇 년 걸리니까 광속 로켓으로 몇 년 걸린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어떻게 별들이 한 오 초 만에 이렇게 뒤로 지나가냐고요. 예, 시간적으로 우리가 혼돈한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득한 옛날 그 공룡이 한참 번성할 때 우리 예를 들어 중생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가끔 티비 드라마나 이렇게 보면은 원시인들이 공룡하고 싸워요. 예, 돌도끼 가지고 뭐 뒤에는 막 화산이 터지고. 근데 그것도 잘 생각해 보세요. 공룡은 중생대 때 번성해서 한 오천만 년 전에 절멸했습니다. 그다음 사람은 지금부터 넉넉히 잡아서 한 삼백만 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생대 때 나타나서 사실 공룡하고 사람하고 한 번도 같이 싸울 기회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시간이 기니까 그냥 우리는 그냥 아득한 옛날이라고 해서 그냥 다 같이 생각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은 그 우리가 그 연구하는 시간과 공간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우리 상식을 갖다 적용하게 되면 엉터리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좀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방 말씀드렸지만 태양계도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해가 가운데 있으면 예, 우리 지구까지는 대략 빛의 속도로 팔 분 걸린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킬로미터로 바꾸면 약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요. 근데 그러면, 그러면 저 화성이 지구에서 제일 가깝기 때문에, 제일 가까이 접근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인류가 좋아한다. 이 말은 맞을까요? 틀릴까요?
요거, 이건 틀립니다. 예, 금성이 더 접근합니다. 우리 지구로부터 금성이 약 한 십분의 칠까지 접근합니다. 그래서 우리 해로부터 지구까지 거리를 일이라고 한다면은 해로부터 금성까지 거리 영 점 칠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화성은 약 일 점 오의 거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거리에 있기 때문에 화성이 그 지구에 가깝게 와서 인류가 화성을 좋아했다는 말은 틀립니다. 그러면 화성은 그 뭐가 그 궁금하냐? 자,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우리 해와 같이 이렇게 별이 있으면 진짜 별이죠. 스스로 빛나는. 그 옆에 행성들은 그 얼마나, 얼마나 해에 가까이 있느냐에 따라서 온도가 정해집니다. 근데 우리 수성하고 금성은 해에 너무 가까운 겁니다. 너무 가까워서 어떤 생명체가 존재할 거라고 우리가 믿질 않는 겁니다. 그 다음에 목성부터는 너무 멀어요. 그래서 온도가 너무 춥습니다. 온도가 낮습니다. 근데 지구하고 화성은 아주 딱 알맞은 지역이라는 것이죠. 한 어떤 밝게 빛나는 별이 있을 때, 에, 그, 그, 요 지역은 생명체가 있을지 모른다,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그, 그 지역 안에 우리 지구와 화성이 자리 잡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첫 번째 이유고요. 두 번째는 화성의 그, 그 하루가 이십사 시간 사십 분입니다. 그 지구하고 거의 비슷해요. 그 다음에 우리 지구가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져 있다는 건 여러분들 다 초등학교 때부터 배웠잖아요. 화성은 이십사 도 기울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건이 우리 지구하고 참 비슷해요. 다만 하나 다른 것이 있다면 공전주기가 육백팔십칠 일입니다. 약 이 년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구는 한 바, 해를 한 바퀴 도는데 일 년 걸린다고 하면은 화성은 대략 이 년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화성에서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바뀐다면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보통 육 개월씩 계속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 인류는 그 화성에가, 화성을 개발하고 싶은 겁니다. 그 다음에 흔히들 얘기하지만 지구가 사람이 넘쳐나서 그 다음 갈 데가 어디 있느냐 그러면 이제 자꾸 화성을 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근데 무엇보다도 그 화성을 사랑하게 된 가장 그 계기는 해프닝에서 시작됐어요. 오해에서 비롯됐습니다. 그, 요 사진은, 어, 그래도 굉장히 최근에 좋은 망원경으로 찍은 겁니다. 그런데 옛날에 근세 때 찍은 화성은 이게 무늬들이 안 보이고 이렇게 선으로 보였어요. 그래서, 어, 천팔백칠십칠 년에 이탈리아의 그 스키아파렐리라는 천문학자가 화성에 이렇게 선이 있는 거를 이탈리아 말로 까날리라고 했습니다. 근데 카날리가 운하입니다, 운하. 그러니까 화성에 약 사십 개의 운하를 발견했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운하라고 하는 것은 거기 생명체가 살아서 토목공사를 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왜 화성인이 존재하는 건 당연하고 그 운하의 정체를 알아보자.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그 화성을 그 연구하려고 굉장히 그 혈안이 됐어요. 근데 그 그 십구 세기 말에 미국의 그 로웰이라는 천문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로웰은 바로 이제 화성 운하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고 또 명왕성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 당시 이제 해왕성까지 알려져 있-, 있었는데 그 명왕성을 찾는 것이 자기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로웰이 이제 그 미국의 아리조나주에 그 플렉스탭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거기에 로웰 이렇게 천문대를 짓고서 본인이